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타 인베스트먼트 박병욱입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짧게 핵심만 요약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메타 인베스트먼트는 자, 이제 금융재테크 전문 기업으로서 저희 중심에 AI 프로그램을 중심에 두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이 투자, 즉 여러분들부터 투자를 유치를 받아서 그걸 선물 시장에서 굴려서 여러분들에게 수익금을 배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늘 우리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아무리 돈을 벌어도 돈이라는 건 참 희한해요. 많이 벌어도 돈이 부족하고, 또 돈은 없어도 뭐 적게 벌어도 부족하고, 뭐 저희가 돈을 벌어도 아이들 뭐 양육비라든지 생활비라든지 뭐 대출금 이자로 쭉쭉쭉 빠져나가죠. 늘 돈이 부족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현재 트렌드가 은행에 돈을 맡기면 안전하긴 합니다. 은행도 뭐 100% 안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돈을 맡기기에는 가장 안전한 데가 은행입니다. 그런데 이 은행은 돈이 안 됩니다. 은행에 맡겨서는 그냥 보관하는 수단, 그 외에는 은행은 돈이 안 되죠. 인플레이션을 감안한다 그러면 은행에 돈을 놓으면은 오히려 가치가 마이너스가 되죠. 자, 미래를 위한 저축과 투자는 당연히 저희는 하기 어려운 실정이 있고요. 또 노후 은퇴 설계도 해야 되고, 또 마땅히 어딘가에 돈을 가지고 있어도 투자할 만한 곳이 없다. 자칫하면 투자 원금도 잃어버릴 수 있는 위험성이 많이 상존한다. 이런 지금 시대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메타 인베스트먼트로 여러분들이 은행에 돈 넣어놓으신 걸, 아니면 부동산에 묶어 놓으신 걸, 자, 일부라도 여기에다가 돈을 계좌를 옮기시면, 저희 메타 인베스트먼트로 계좌를 옮기시면 그것만 하셔도 저희는 매월 6에서 10% 정도, 여러분들이 맡기신 돈의 6에서 10%가 매월 이 정도 정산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지금 실적을 거두고 있고, 그 바탕에 AI가 있고, 저는 그 AI를 가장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단 한 달도 빠지지 않고 매월 드릴 수 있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한 1,000만 원씩은 다 벌었으면 좋겠어요. 한 달에 1,000만 원 정도의 소득이 발생하면 참 먹고 사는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될 것이고, 웬만한 문제는, 우리 인생의 문제는 98%는 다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예, 한 달에 1,000만 원 목표를 잡고 가보시죠.
자, 저희는 여러분들이 유치를 하면 어디에다 투자를 하느냐? CFD 시장, 즉 우리가 쉽게 선물 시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선물 시장에 투자를 합니다. 이 선물 시장에는 많은 선물에도 종목이 있어요. 주식 선물도 있고 FX, 즉 forex라고 하는 외환 선물도 있고 금, 은, 귀금속, 곡물 같은 원자재 선물도 있고요. 또 유가, 기름 같은 이런 선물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은 이제 최근에 각광받고 있는 선물 시장이 바로 코인 시장, 코인 선물이 있습니다. 코인 시장. 웬만한 거래소들은 다 선물 거래소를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이런 이 선물 거래소, 즉 악시라든지 악시 거래소, IC마켓, 또 밴티지, 바이낸스 거래소 이런 데가 바로 선물을 운영하는 선물 거래소입니다. 여기에서는 선물 상품을 파는 거예요, 우리한테. 자, 그걸 사고 팔고 하는 거예요, 저희는. 자, 그런데 뭐냐면 우리가 주식이나 코인을 사지 않고도 그 주식이나 코인에 현재 저희 진입하는 시점보다 오를지 떨어질지를 저희가 예측해서 그 상품을 사는 겁니다. 즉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내가 롱 포지션, 즉 오를 것이다 라고 하는 데다 상품을 샀으면 올라가면 제가 돈을 버는 거고요. 반대로 떨어지면 제가 돈을 잃는 구조, 이게 바로 선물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선물 시장을 운영하는 여기에서 그냥 어떤 사람들이 운영을 할까? 지금은 개인들도 할 수 있습니다. 개인들도 다 직접 온라인에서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개인이 내가 백날 해봤자 개인은 확률이 아주 희박합니다. 왜? 그렇죠. 정보의 문제도 있지만 시스템의 문제 부재죠. 시스템이 부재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같이 안전하게 운영하는 이 시스템을 찾는 게 첫 번째 선물 투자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보셔도 돼요. 네. 자, 그러면 이 선물 거래소에 운영하는 사람들은 트레이더라고 보통 하는데요. 이 트레이더들은 누구냐? 은행, 보험사, 국민연금, 자금 운용사, 그리고 저희 같은 FX 회사들, 이런 데를 트레이더라고 합니다. 트레이더는 누군가의 돈을 자기만의 사업 방식으로 돈을 모아서 그걸 어딘가에다 투자를 하죠. 그래서 수익을 내서 이자도 주고 보험도 커버하고 국민연금도 지급하고 또 저희처럼 수익금도 리턴을 해드리고, 이 어딘가에 굴리는 데가 바로 이 선물 거래소입니다. 가장 크게 굴리는 시장이죠. 자, 지금 2016년을 기점으로 선물 시장이 판도가 어떻게 바뀌었냐? 2016년 이전에는 사람이 주로 운영을 했고 시스템은 보조적인 역할을 했는데 2016년 이후에는 이제 AI가 나와가지고, 자, 지금은 누가 일을 한다? AI가 주로 일을 하고요. 사람은 관리자 역할로 주객이 전도 바뀌었어요, 이제는. 그러다 보니 압도적인 수익률이 나요. 수익률이 과거에는 선물하면 위험하다, 이런 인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AI를 기반으로 보통들 하기 때문에 리스크보다는 자기의 욕심을 통제를 못해서 손해를 보는 거지 거래 자체에 손해보는 케이스는 많지 않아져요. 지금은 이제 그렇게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자, 그 결론은 뭐냐? AI를 활용한 시스템 트레이딩이 압도적으로 수익률을 낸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다.
맞아요.
네, 맞죠. 네, 팩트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제가 지금까지 검토하고 또 사업 준비를 시작하면서 많은 프로그램들을 검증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성능은 큰 회사나 작은 회사나 AI의 성능은 비슷비슷하더라. 있을 거 다 갖춰져 있고, 중요한 것은 그걸 운영하는 사람이 문제더라고요. 사람이. 여기도 강남에도 보면 많은 투자회사들이 많이 있죠. 근데 리스크가 지고 대부분의 투자회사들이 리스크가 많거나 아예 문 닫거나 이런 데가 많죠. 이유가 뭐냐 그러면 본인의 욕심을 통제하지 못한 탐욕의 결과입니다. 결국은 리스크를 내 돈이라고 생각하고 아주 리스크를 아주 작게 이렇게 그렇게 설정해서 운영하면은 아까 압도적인 수익률이라고 했죠. 승률이 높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수익을 내요. 그런데 좀 더 먹겠다고 좀 더 리스크를 키우다 보면 왜? 거기는 수익에 포커스가 맞춰서 운영을 해요. 많이 벌겠다? 물론 많이 버는 거 중요하지만 저의 투자 원칙 첫 번째는 이겁니다. 수익보다는 안전입니다. 저는 많이 버는 것은 그 다음 문제예요. 일단 이 원금을 까먹지 않고 자, 안전하게 굴리는 것, 이게 저희 첫 번째 투자 원칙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든 운영 방침을 안전에 초점을 맞춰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희 시스템이 사용하고 있는 이 바이낸스, 저희는 바이낸스 거래소 선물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 선물을 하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이 좀 썩 괜찮아요. 지금까지 제가 봐왔던 프로그램 중에서 단연 톱입니다. 예, 안전성도 있고요. 얘는 안전성은 이 시스템이 갖추는 게 아니고 사람이 갖추는 건데, 제가 이 시스템을 다 파악을 하고 안전하게 굴려보니까, 지금까지 굴려보니까 매월 20, 30%는 <clears throat> 꾸준하게 안전하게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프로그램이 바이낸스 선물거래소의 공식 시스템으로 등록이 되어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자, 저희는 그 바이낸스 거래소에 등록되어 있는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저희는 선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롱과 숏, 즉 상승과 하락 양쪽에 어느 상황이든 간에 다 양방향 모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저는 관리 설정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limit 설정을 저는 철저하게 합니다. limit 설정을 해서 이익은 발생하면 딱 일정 조건에 도달하면 무조건 이익을 보도록, 이익 계속 저금통에 넣어놓고 또 재투자 들어가고 이게 무한반복으로 하도록 해놨고요. 손실이 딱 나면 스톱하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일정 부분 양의 손실을 보게 되면 그 거래가 딱 중지되도록 해놨어요. 자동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딱 중지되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아주 안전하게, 다음 페이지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의 투자 원칙이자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본인들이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다년간에 많은 이런 경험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사장님들도 투자 많이 해보셨죠. 이것저것 해보셨을 거지만 본인이 스타일을 잘 생각해 보시면 내가 투자를 할 때 뭘 제일 중요하게 보십니까? 말은 안전이라고들 하는데요. 몸은 어디를 따라갑니까?
수익률.
수익률을 따라가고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그 패턴을 해왔을 겁니다. 절대 이 투자에서는 수익률은 그 다음 문제고요. 안전한 구조로 안전하게 할 수 있는지를 제일 우선적으로 따져봐야 됩니다. 근데 그것은 좀 대부분 내가 만나본 사람들 이야기를 해보면 말로는 안전을 추구한다고 하는데 행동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게 가능하게 하려면 첫 번째, 내가 모르는 곳에 투자하면 안 돼요. 그죠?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투자 유치금을 받아서 내가 직접 운영하는 것만 제가 하지 다른 회사에 맡겨서 하는 식의 방식은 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왜냐? 아무리 유명한 회사고 건실한 회사 하더라도 내 손을 떠나 있으면 그 회사가 어찌 될지 제가 장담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직접 운영 가능하고 제가 직접 컨트롤, 내 계정을, 내 계좌를 내가 가지고 운영을 하는 이 방법만 저는 채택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내가 직접 운영해서 수익 내서 여러분들에게 드린다는 소리예요. 두 번째, 내가 직접 내 계좌를 관리하다 보니까 이게 가능해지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이겁니다. 이거. 본인들이 투자하셨던 돈을 언제든지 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원하시면은.
내가 필요하면.
아무런 조건 없어야 돼요. 그죠? 근데 대부분의 돈을 맡기면 이게 어려워져요.
음.
그죠? 그렇게 운영을 하니까. 근데 저희는 그렇지 않고요. 무조건 본인이 원하시면 언제든지 아무런 조건 없이 해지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본인이 이익을 봐서 이미 받았던 것은 다 본인 거 되는 거예요. 자, 언제든지 스톱할 수 있다. 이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런 곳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 그럼 다음은 저는 수익보다는 안전을 위주로 리스크를 최저 수준으로 관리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리스크 관리는 무조건 바닥선에서 저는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시스템은 DCA, 즉 dollar cost average라고 해서 일정 수준의 손실폭이 일어나면 거기에 일정한 금액들이 계속 투입돼서 방어폭이라는 걸 잡아줬어요. 이 방어폭이 아주 충실하게 잘 돼 있어요. 세세한 것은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것도 중요한 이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요. 보통은 투자를 오늘 100원을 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10원의 이익이 났으면 그 다음 거래는 110원이 원금이 되는 거예요. 복리 형태로. 그리고 또 거기서 20원 수익 났으면 그 다음에는 130원이 원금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장점은 뭐냐? 수익을 볼 때 많이 벌 수 있다. 자, 단점은 손해 폭도 그만큼 늘어난다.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100원을 투입해서 10원을 이익 받으면 10원은 저금통에 딱 세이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들어갈 때 또 100원이 들어갑니다. 계속 100원. 제 투자는 계속 기본 금액만 들어갑니다. 기본 금액이 들어가서 항상 이익금이 세이브 되도록 해놨어요. 저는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이게 만에 하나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에 위험에 대비하기 위해서 대비하더라도 이렇게 운영하다 보면 일정한 시점 한두 달만 굴리면 원금이 손해볼 일이 발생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는 거고요. 또 세 번째는 저희가 이 선물을 잡을 때 잡을 종목이 수많은 종목들이 있잖아요. 바이낸스에도 코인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코인들 중에서도 시가총액이 큰 것들이 있고 적은 것들이 있어요. 즉 대형 메이저 코인들이 있고 좀 중소형 코인들도 있어요. 저는 위주는 무조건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만 갑니다. 왜? 시총이 크다라는 것은 웬만한 가격 가지고는 흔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변동폭도 안정적으로 발생해요. 올라가도 안정적, 떨어져도 안정적인 우리가 상식선에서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수치가 움직인다고요. 그렇지 않고 신생 코인이나 유동량이 적은 거라든지 시총이 적은 것들은 조그마한 돈에도 변동폭이 커지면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이런 것을 제거하기 위해서 최대한 저는 시총 50위 이내권, 전세계 코인 순위 비트코인부터 시총 50위 이내권만 가지고 합니다. 간혹 가다가 보면 100위권 이내까지도 포함되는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코인은 시총 50위권 이내 코인들로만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예상 수익률은 월 6에서 10%는 여러분들에게 매월 지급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자, 수수료 정책을 말씀드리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만약에 투자 유치를 예를 들어서 1억을 하셨다. 투자를 1억을 하시면, 자, 제가 운영을 해서 수익이 20%가 발생을 했다. 그 달에 20%가 발생을 했으면 1억이니까 2천만 원 벌었다는 소리잖아요. 2천 번 거에서 투자자들은 무조건 30% 드립니다. 30%. 즉 2천만 원이면 600만 원, 6%죠. 1에서 6에서 10에서 6이 나온 겁니다. 자, 만약에 이달에는 30%가 났다. 운용 수익률이 30% 났으면 30%면 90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1억 난 투자했으니까 9% 받게 되는 거죠. 그 이상 나면 그 비율대로 받는 거고요. 그래서 6에서 10%가 나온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부분은. 그러니까 내가 투자한 돈에 6에서 10%가 매월 받을 수 있다. 물론 본인이 몇 달 받아 보셨더니 안정적으로 잘 나오네. 이제 좀 길게 그냥 쭉 놓고 복리로 그냥 갈래 하면 복리로 하면 당연히 복리가 붙으니까 더 커지죠.
이제 그것은 그 다음의 문제이고요. 이렇게 저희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특별 프로모션 기간 중인데 이걸 언제까지 줄 거냐 이겁니다. 저희가 현재는 회사가 저희가 신생회사다 보니 아직은 저희 회사가 홍보가 안 돼 있고 저를 알지를 못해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걸 만약에 제도권 기존의 은행이나 투자사에서 이 정도 준다고 하면 아마 1조를 모으면 단 몇 분이면 1조가 마감될 거예요, 아마. 그렇지 않습니까? 사장님도 이거 은행에서 이 정도 준다고 하면 거기다 당연히 넣겠죠.
몇 초면 날라가죠.
네. 그런데 저희는 아직은 알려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저희는 10억 원 유치가 될 때까지는 회사에서는 수익을 거의 남기지 않고 그걸 다 드리겠다는 거예요. 왜? 이분들 언제까지 드릴 거냐? 본인이 해지하기 전까지는 계속 똑같은 조건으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 설정하는 메커니즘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좀 복잡한 숫자가 나오니까 벌써 머리 아파하시지 마시고 그냥 숫자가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10,000달러 기준으로 10,000달러, 즉 한 천 몇백만 원이 투자가 되면 저희는 최초의 거래를 10달러가 들어갑니다. 최초에 10달러. 10달러에서 10% 정도 손해를 보게 되면 9달러 정도로 떨어지면 또 10달러가 추가되는 이게 DC예요. 거기서 또 10% 또 손해보면 그 다음에 20달러가 물타기가 돼요. 또 손해보면 30달러. 방어폭이 거래는 한 번이지만 손실률이 이만큼 떨어지면 여기까지 네, 방어를 10번의 기회가 생긴, 목숨이 10개가 생기는 거와 똑같아요. 손해 한 번 봤다고 손해로 끝나지 않아요. 손해 봤다고 해도 끝나지 않고 10번의 추가적인 여분의 목숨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느 단계에서 수익을 보든 수익을 보는 시점에서는 요 앞에서 만약에 9차에서 수익을 봤다 그러면 8차까지 잃어버린 모든 손실금 다 충당하고도 남도록 설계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요게 아주 방어폭이 아주 튼튼하게 잘 짜져 있어요. 이 폭이 어느 정도 폭이냐 그러면 약 15% 정도 폭이에요. 100원짜리가 85원으로 다이렉트 떨어질 리는 있어요, 없어요? 있긴 하지만 거의 흔치가 않죠. 다이렉트로 떨어지는 거예요.
코인 전체 시장이 매우 어렵죠.
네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잡고 있는 이 포지션이 다이렉트로 한 15% 빠지는 경우는 메이저 코인들은 거의 없어요.
예.
그런데 뭐 9.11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이런 사태가 터져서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한 번만 수익 보면 그 시점에서 다시 한번 또 15%가 또 이렇게 잡도록 이만큼 튼튼하게 잘 잡아져 있고요. 서로 손실이 난다 손 치더라도 원금의 약 2% 정도가 손해, 그 정도밖에 손해 안 보고 손해 보면 스탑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안전하게 굴러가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11번의 연속해서 손실 발생 가능한 확률은 이겁니다. 0.048, 즉 10,000번에 5번 정도, 2048번에 한 번 정도 이런 확률입니다. 근데 지금 저희 거래가 4,400번 돌아갔지만 지금까지 손해가 딱 두 번밖에 안 났어요. 두 번. 주말에 두 번 났었어요. 두 번밖에 안 났어. 두 번 나봤자 얼마 안 잃어요. 그죠? 벌어놓은 게 있으니까 까먹을 일이 없다는 거죠. 자, 다음은 대부분의 거래는 여기까지 내려가지도 않고 1, 0, 1, 2, 3차 여기에서 수익 대부분 다 냅니다. 대부분 90% 이상은 여기에서 수익이 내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시스템이 잘 돌아가고 있는 시스템이에요. 자, 다음은 이제 이 부분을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걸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왜 우리 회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수밖에 없는지 이해를 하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시장은 시간이 흐르고 시장의 규모가 커지면 시장은 계속 올라갑니다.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상승하는 게 아니고 파도를 치면서 이렇게 상승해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고 파도를 치면서 하락을 합니다. 그런데 왜 돈을 벌 수밖에 없느냐? 이겁니다. 제가 여기서 딱 포지션을 잡게 되면 기준선이죠. 포지션을 잡게 되면 설정을 일정한 수익을 내면 무조건 이익을 실현하도록 설정을 해놨어요. 그러면 이익 실현되면 뿅 하고 누적이 되고 자동 또 똑같은 금액이 또 재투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건 무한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내가 설정한 선보다 손해를 보는 구간이 손해 밑으로 손해를 봤다. 1차 손해를 보게 되면은 이 폭이 약 15% 정도 된다고 그랬죠. 한 번 손해봤다고 딱 계약이 끝나는 게 아니고요. 한 번 일정 부분 손해가 한 10% 손해가 보면은 바로 물타기가 DCA가 계속 10차까지 들어가요. 이 폭이 약 15%를 방어를 해주고 중간에서 한 번만 이익 실현하면 다시 또 밑으로 또 15%의 폭이 또 생겨요. 그러니까 거의 뭐 무한대로 방어를 가능하도록 해놨어요. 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고 서로 DCA 10차 손해를 본다 손 치더라도 10,000달러 기준으로는 약 2% 정도 손해보는 이런 정도로 사이즈를 축소해 놨어요. 자, 이걸 높이면 수익이 많아지면 좋긴 한데 손실폭이 커져요. 근데 저는 안전하게 약 2% 정도 손실폭으로 설정을 해 놨고요. 또 만약 손실을 보게 되면 거래가 딱 중단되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운영을 해보니까 이제 저도 이제 한 가지를 확신을 하게 됐어요. 아, 이게 압도적인 수익이 나고 지금 4,000번 돌아간 동안 손실이 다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단 말이죠. 4,000번이 넘어가서 두 번 발생을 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아, 횟수 <clears throat> 한 달 동안에 4,000번이 돌아갔어. 4,000번이 돌아갔으니 매 건수 그냥 적게, 저의 모토는 가늘고 길게입니다. 적게 먹더라도 매번 거래를 다 이겼으면 좋겠다, 먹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설정을 자꾸 접근을 하다 보니 지금은 수익률이 100%, 승률이 100% 이릅니다. 승률 100%면 3,000번이 돌아가면 한 달에 거래가 저희가 한 10분 단위로 한 번씩 거래가 익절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러면 한 하루면 144번, 한 달이면 약 4,000번 이상이 돌아갑니다. 지금 이번 달에 딱 보니까 4,000번 돌아갔어요. 4,000번. 근데 이제 좀 적게 돌아간 때도 있으니까 3,000번이라고 가정해도 한 거래에서 1달러씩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3,000달러 그냥 수익 나는 거예요. 그럼 3,000달러, 10,000달러 기준으로 3,000달러면 30% 수익 나게 되겠죠. 예. 요거 이제 간단해요, 간단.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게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압도적인 승률, 요게 있다. 승률이 압도적이다 보니까 매일 거래마다 0.1달러 이상을 먹게 되는 거예요. 예. 안정적으로 대부분 0차, 1차, 2차에서 대부분 수익 내면은 다 1, 2달러 정도 수익을 나요. 요게 반복되는 거예요. 자, 이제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요 이제 거래는 이제 그냥 지금은 좀 많이 이제 늘어났죠. 8월 13일부터 저희가 투자 유치를 해서 돌리고 있는데 약 2,700번 정도 거래가 돌아갔는데 승률 100%, 손실 제로, 예, 압도적인 수익률로 발생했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 그러면 저희가 왜 이익이 날 수밖에 없는지 이제 마지막 설명을 보시면, 우리 사장님 저희 바다에 가보셨죠?
예.
강물도 보시면 모두 파도가 치잖아요.
물론이죠.
예, 파도가 치는데 일기예보를 보시면 파고 1m 이런 거 나와요. 몇 메타. 그러면은 1m면 1m 미만의 파도면 잔잔하다고 그래요. 파도는 1m는 아무리 지구가 돌고 있기 때문에 달과의 그 관계, 이 조석 차이로 인해갖고 파도가 칠 수밖에 없잖아요. 예, 물이. 그러니까 그 파도가 높이가 1m면 잔잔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1m짜리 파도가 치고 있는데 저는 limit를 10cm로 설정해 놨어요.
음.
이게 리스크입니다. 그러니까 1m짜리 치면 10cm니까 여기 10cm를 저는 쳐놨어요. 설정을 10cm만 이익 보면은 수익 내 라고 해놨단 말이죠. 그렇게 해놨어. 그러다 뭐냐 그러면 손등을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손등이 보이잖아요. 자, 물결이 치면은 손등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게 되겠죠. 물결 파동에 의해서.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면 손등이 보일 때마다 이익을 땡강 땡강 본다는 띵동띵동 이익이 실현된다는 거예요. 아까 1m 파도가 치고 있는데 저는 수익을 1m가 뭐 100달러 수익 구간이야. 그런데 저는 1달러만 벌면 수익 내도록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걸리는 거야. 떨어져도 걸리고 올라가도 걸리게 돼 있어요. 이게 이 파동에 의해서. 이 걸릴 때마다 손등이 보일 때마다 1달러, 2달러, 3달러 수익 내도록 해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안정적으로 수익이 계속 나는 거예요. 자, 이제 투자금 입출금 정산은 설명 따로 드려주세요. 기본적으로 내년까지는 USDT, 즉 코인으로 USDT로 받아가지고 저희가 그걸 위탁 운영을 해주는 시스템으로 갑니다. 뭐 자세한 설명은 다음 전편에도 있으니까 이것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저희 시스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다 드렸고요. 이제 제가 요걸 끊고 실제적으로 이제 텔레그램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이 나고 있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안 보이니까 여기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